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거룩한 밤 데몬헌터스 제작한 최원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저녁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조금 더 재밌게 보실 수 있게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룩한 밤 데몬헌터스 감독 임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정말 정말 재밌게 보시고요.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군 역할 맡은 이다윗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은데 이런 날 보기에 정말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네, 영화 보시는 내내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시고 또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룩한 밤에서 정원 역을 맡은 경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궂은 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그 사진하고 영상 찍으시는 것 같은데 개인 소장하시면 밤에 악기에 씌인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인 소장하는 것보다 친구나 가족들 혹은 SNS에 재밌다는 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서 역을 맡은 정지수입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혹시 보신다면 저희 영화가 지금 홍보가 굉장히 절실할 때입니다. 지금 찍으시는 사진이랑 동영상들 혹시 X나 인스타그램 있으시다면 거룩한 밤 데몬헌터스 태그 하셔가지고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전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샤론 역의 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서운 거 근데 잘 보세요? 그죠? 살짝 못 보실 것 같은데 그럼 무서운 장면 나오면 눈 살짝 감으시면서 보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아, 영화에 뭔가 놓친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이제 다음에 한 번 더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룩한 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영화 즐겁게 재밌게 관람하시고 저희가 독특한 장르에 도전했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시고 재밌게 보신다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건강입니다. 네, 혈액순환에 좋은 거룩한 밤 잘 즐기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물 드리겠습니다. 누텔라 잼, 손 들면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에 이렇게 뜨겁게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영화 상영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배우들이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배우분들이 아무도 제 말을 듣고 있지 않아요. 지금 상영을 시작해야 되는데, 네. 네, 저희 여보세요? <laughs> 저희 이제 영화 상영 시작해야 돼서요. 네. 영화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네. 네, 네. 서현 양, 서현 양, 갑시다. 우리 가야 돼요. 이제 영화 보셔야 되니까. 네. 네, 다들 죄송합니다. 저희 시간 더 오래 갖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이제 영화 시작할 건데 재밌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